귀한 말씀을 대할 때 마음이 열어지게 하시고 생각의 폭이 넓어지게 하셔서 말씀이 들어가 자리를 잡고 살아 움직여 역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말씀 안에서 깨닫고 말씀 안에서 새로워지고 말씀으로 충분한 삶을 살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읽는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제일 되는 계명이 무엇인가라고 묻는 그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첫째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둘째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는 무한하고 또 사람을 사랑하는 데는 어디까지냐라고 규제를 한다면 원수까지 사랑하는 겁니다. 원수는 칼을 들고 내 목부리를 내 목에 칼을 들이밀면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힘들게 하는 그러한 사람들까지를 포함해서 원수까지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7명의 형제들이 첫째 형이 죽어서, 원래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나 그 당시에는 첫째가 죽고 아이를 못 낳고 죽으면 둘째가 들어가고 또 못 낳고 죽으면 셋째가 들어가고 넷째가 들어가고 그런 그 관례법이 있어요. 그런데 이 7명이 다 들어간 거예요. 다 죽었어. 애도 못 낳았어. 그리고 형수도 죽었어. 그 천국에 가면 누구 부인이냐 이렇게 묻는 겁니다. 사두개인들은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질문을 해서 예수님을 곤경에 빠치려고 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천국에서는 시집도 안 가고 장가도 안 가고 그리고 천사처럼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사두개인들이 예수님 앞에서 낭패를 봤다는 소리를 듣고 지금 바리새인들이 찾아온 겁니다. 그리고 바리새인 중에 한 사람, 이 한 사람이라는 것은 그 중에 무리 중에 있는 한 사람이 아니라 그 중에 뛰어나게 말변이 좋고 그 중에 뛰어나게 머리가 좋은 사람 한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대표성의 한 사람인 거예요. 그 사람이 지금 예수님에게 묻고 있는 겁니다. 율법에 많은 계명이 있는데 이 계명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것이죠. 어떤 것이 이 율법의 계명 중에 큰 것이냐라고 묻는 겁니다.
예수님은 마음도 다하고 목숨도 다하고 뜻도 다하는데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것이 첫째 계명이고, 둘째는 그와 같이 마음도 다하고 목숨도 다하고 뜻을 다해서 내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는 것, 또 내 몸처럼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 쉬울 것 같지만 어렵습니다. 모든 걸 품고, 쉽게 이야기하면 성계를 품고 살아라 소리예요. 화가 나고 열이 나고 막 가시처럼 솟아오른 사람이 왔어. 그 사람을 내가 품어야 돼요. 내가 그 가시를 품으면 나는 안에서 상처를 다 입어. 그래도 그들을 품어라. 그것이 이웃을 사랑한 것이다. 이 두 계명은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에요? 곧 하나님 말씀이다. 성경이다. 이 말인 거죠. 오늘 이 말씀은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이것이 율법의 가장 큰 계명이고 대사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웃을 사랑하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왜? 이웃은 구별이 되고, 이웃은 나에게 가까운 것과 또 먼 것, 나에게 해코지하는 것과 나를 좋아하는 것, 이런 것들이 구별되어져서 그냥 그렇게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다 무시하고 사랑하라. 이거는 쉬운 말씀은 결코 아닙니다. 결국 이 말씀은 그 사람을, 나를 미워하고 나를 해코지하고 나한테 못되게 하는 그 사람을 내가 품어서 뭘 만들어라? 제자를 만들어라는 거예요. 교회는 혼자가 아닙니다. 교회는 같이 하는 겁니다. 절대 홀로 세워진 교회는 없습니다. 교회는 같이 하는 겁니다. 부부가 교회를 해도 그건 같이 해야 되는 거고, 자녀들과 해도 그건 같이 해야 되는 거고, 타인이 와서 교회를 이루어 가도 같이 해야 돼요. 절대 나누어지거나 거기에 균열이 있거나 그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통해서 이웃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거고, 교회를 통해서 이웃을 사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 생활 속에서 이 두 가지 율법의 대강령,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이루어진다면 그곳에는 진정한 하나님의 뜻과 의가 드러나는 곳이 될 것입니다. 이걸 가리켜서 성경은 이러한 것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이웃과 우리와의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이 관계가 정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나와 이웃과의 관계가 사랑으로 이루어질 수 있으려면 뭐 해야 돼요? 내게서 선택이 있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선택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어요. 내가 이웃을 선택하지 아니하면 사랑할 수 없어요. 이 선택에는 어떤 개체 혹은 어떤 내가 해놓은 어떤 틀 이런 것이 아니라 그냥 선택이에요. 그냥 하나님 선택하고 그냥 이웃도 선택하는 거예요. 왜? 내가 찾아온 이웃이니까. 오늘 우리는 선택은 쉽지가 않습니다. 내 좋은 것 찾고 내 필요한 것 다 채워준 것 찾고 그래요. 얼마 전에 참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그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제가 우리 동사 목사님한테 그렇게 얘기했어요. 목사님, 그래도 그 사람이 찾아오면 품어야 돼요. 그랬어요. 나보고 미쳤대요. 나보고 미쳤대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그래도 그 사람이 찾아오면 품고 그 사람이 힘들다고 그러면 도와줘야 돼요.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옛날에 지금 하늘나라 가신 우리 작은아버지 고 백금호 목사님께서, 내가 그때는 전도사 시절이었죠. 교회에 왔는데 교회를 나누려고, 그래서 교회 장로 한 분이 계셨는데 이 장로한테 가서 끊임없이 그 막 이렇게 부드럽고 막 그 온갖 이 저기를 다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장로를 자기 마음으로 샀어요. 그 자기 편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따져보니까 절반이 넘어요. 그때 한 5, 60명 됐는데. 그러니까 이 전도사가 작심을 했어요. 그래갖고 쿠데타를 이제 일으킬 준비를 다 갖췄어요. 그리고 장로 집에 집사님, 권사님, 평신도 다 모였어요. 그 부류들이. 그래서 디데이를 잡으려는 날이었어요. 근데 우리 목사님이 거기를 가고 싶었던 거야. 왜 그런지는 또 모르겠대. 내가 그때 물어봤더니, 야, 왜 그런지 모르는데 그냥 가고 싶었다 그래요. 가고 싶어서 갔어요. 그 장로님 부르니까 막 바깥에서 웅성웅성 소리를 들었는데 장로님 하니까 조용해지더래. 그래서 그 장로님 사모님 권사님이 나오더래. 아, 우리 장로님 막 하면서 우물쭈물하니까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문을 열고 딱 들어가 보니까 다 모여 있는 거예요. 그리고 목사님을 이렇게 이제 내쫓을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쿠데타가 그냥 잠재워지잖아요. 뭐 말할 게 뭐 있어요? 그 현장을 그냥 들켰는데. 그러고 그냥 돌아왔대요. 토요일 날 되니까 장로님이 와서 아 그게 아니라 어쩌고 하면서 변명을 하더래요. 그리고 이제 그 전도사가 찾아와서 이제 사표를 냈어요. 사표를 수리하면서 웃으면서 그랬대요. 어디를 가든지 이렇게는 하지 마 하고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막 이 노회 목사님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왜 그걸 그냥 보내냐고. 막 그걸 고소할 거예요, 뭐 할 거예요, 목사가. 그냥 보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전도사니까 강수사 시험을 보고 목사 안수를 받아야 되는데 문제가 된 거예요, 얘가. 왜? 그 목사 안수위원회 우리 작은아버지 이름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찾아온 거예요. 수박 하나 들고. 수박 하나 들고 찾아왔어요. 목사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달라고. 그 돌려보냈어요. 그냥 뭐 얼마 전에 만났어요. 안 만나려고 막 같이 뭐 하자더니 도망갔어요. <laughs> 다른 데로 도망가서 지금 다른 일을 하고 있는데, 내가 왜 이 이야기를 하느냐면 선택 잘해야 돼요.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변함없으세요. 하나님은 여전하세요. 문제는 하나님이 나를 선택했는데 내가 그 하나님의 선택을 거부하고 내가 나의 선택을 다른 데로 기울이면 그 이단을 찾아가거나 타종교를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인 것처럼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되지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나와서 제일 먼저 한 게 뭐예요? 금송아지 만들었어요. 3일 사이에. 금송아지 만들었어요. 그들이 와서 제일 먼저 한 게 뭐예요? 금송아지 만들었어요. 그리고 춤을 추고 놀았어요. 시내산에 올라갔던 이 말씀을 받고 십계명을 받고 내려왔던 모세가 보니까 가관도 아니에요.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게 하나님이에요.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왜? 모세가 올라가서 아무리, 아무리 기다려도 오지를 않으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였어요. 그 사람들의 앞세운 사람이 잡족들의 그 대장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다른 사람, 이 이스라엘 사람까지 설득하고 막 그래서 온 거예요. 그리고 아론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를 인도했던 모세는 어디 갔냐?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인도한 모세는 어디 갔느냐? 모세가 안 내려오니까요. 뭐라고 말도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내놔라. 내놓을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때 아론이 생각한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많이 고센 땅에서 이렇게 섬겼던 신이 금송아지. 가장 친숙했던 것이 금송아지. 그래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내놨어요. 그것은 금송아지가 아니에요. 고센 땅에서 섬겼던 금송아지 이방 신이 아니에요. 뭐냐? 하나님의 모형이에요. 그들은 하나님의 모형을 만들었던 거예요. 그리고 거기다 춤을 추고 있는데 모세가 내려왔어요. 화가 난 모세가 돌판을 던졌어요. 그리고 금송아지 갈아갖고 먹였어요. 선택이 문제가 됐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건 변함없어요. 그런데 그들의 선택은 하나님이 아니라 보여지는 모세를 하나님으로 알고 있었던 것이 문제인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찬가지인 겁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에게 있어요? 그러면 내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어떤 형태에 있든지 내가 지금 어느 상태에 있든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를 인도하시는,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을 내가 잃어버리지 않았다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잃어버리니까 금송아지 만들지 않아요. 하나님을 모세로 알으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지 않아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웃을 사랑한다고 많이들 이야기합니다. 정말 이웃을 사랑하는지, 정말 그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지 한번 잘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관계가 문제가 아니라 선택의 문제가 아니었는지. 내가 이웃으로 선택했으면 무조건 사랑해야 돼요. 거기서 오는 것이 나한테 독이 오든지 해가 오든지 고통이 오든지 나는 그 이웃을 사랑할 수 있어야 돼요. 참 힘들어요. 변호사님이 옛날 김육분 씨 할 때 나한테 물어요. 억울하지 않아요? 목사님이 제일 억울해요. 목사님은 그거 돈도 못 보고 봉투도 못 보고 아무것도 못 받는데 목사님이 사기꾼이 됐어요. 그러면서 저한테 그래요. 그래서 제가 변호사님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사과하고 오면 나는 그냥 받아주겠다고. 내가 먼저 고소 안 했어요. 본인이 고소해갖고 끌려갔어요, 내가. 그리고 3심에서 이겼어요.
그리고 또 찾아왔어요. 몇 주 전에 왔죠? 와가지고 여기서 예배드리고 조 목사님한테 그러더래요. 내가 목사님한테 정말 죄송하다고. 죽을 죄를 졌다고. 그러고 갔어. 분명히 나한테 잘못했대. 근데 가가지고 3, 4일 만에 욕을 막 변호사, 조 목사님 핸드폰에다 욕을 써서 보냈어. 그게 무슨 사과예요? 그게 무슨 사과냐고. 근데 나는 받아줘야 돼. 왜? 이웃이니까. 이웃이니까. 오늘 우리 삶이 주님을 닮는 삶이 되기 위해서 주님을 사랑하는 것만큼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예루살렘 입성하신 때 하고 나서 이루어진 일입니다. 예루살렘 입성하시고 그리고 주일날 입성했죠. 그리고 금요일날 예수님은 돌아가셨습니다. 사두개인도 예수님 앞에서 논쟁의 대상이 되지 못하고 지금 바리새인도 논쟁의 대상이 되지 못합니다. 이 율법사는 자신 있게 율법을 들고 지금 시험하는 겁니다. 첫째, 제일 되는 계명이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율법이 주어졌을 때는 모세 때로부터 BC 1500년경이었는데 1500년이 지난 AD 1세기 예수님 당시의 문화가 바뀌었다고 해도 율법이 그대로 존재하고 그 율법을 지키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율법을 다 지키지 못하니까 뭐가 나오느냐? 장로들의 유전이 나옵니다. 그걸 보태기 시작해요, 유전을. 그래서 내가 조금 못 지키는 것은 장로의 유전으로 해서 유예를 넘어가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구약성경에 613개의 명령, 이 율법을 과연 다 지킬 수 있느냐? 없어요. 그러니까 제일 되는 계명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묻는 겁니다. 제일 되는 계명만 우선 잘 지키면 된다는 그런 논리를 갖고 덤빈 거죠. 어떤 계명이 크냐라고 묻는 그들에게 예수님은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사랑이 최고다. 하나님 사랑하고 친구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최고다. 결국 사랑은 율법 위에 있어요. 사랑은 율법을 덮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사랑 빼고 법을 따지니까 속상함, 억울함 이런 것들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무슨 일을 행하려고 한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말, 신명기 6장에 나오는 말씀이죠. 이웃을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레위기 19장에 나옵니다. 유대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율법의 토라잖아요. 그 중에 바로 이 핵심이 10계명에 있죠. 1계명, 4계명은 하나님, 그리고 5계명에서 10계명은 이웃. 율법은 10계명은 왜 주어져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한 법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것의 표준이 바로 10계명이 되는 거죠. 사랑의 관계에서 실패가 된다면 우리는 신앙의 관계도 실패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아니하면 그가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으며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가장 큰 계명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올 한 해를 맞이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어떻게 측정할 수 있겠습니까? 또 우리의 신앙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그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사랑밖에 없습니다. 올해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율법을 지키는 자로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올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 말씀대로 우리가 첫째냐 둘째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야. 사랑할 수 있을 때까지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할 수 있을 때까지가 목숨을 다할 때까지. 그러니까 어떤 내가 이만큼은 참았어. 내가 이만큼은 용서했어. 그게 아니라 그 담벼락을 헐고 사랑하는 거예요. 사도 요한은 요한 1서 4장 20절 21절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예수님 하신 말씀과 똑같은 말씀을 여기 요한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가정생활, 또 우리가 신앙의 생활, 우리 교회 생활 다 똑같아야 될 것은 뭐냐? 사랑입니다. 사랑 안에서 하는 것이에요. 사랑하세요. 순서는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겁니다. 이웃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사랑하셨으면 하나님 사랑한 만큼 이웃도 사랑하는 겁니다. 그러면 문제가 해결이 돼요. 문제가 해결이 돼요. 선택을 잘한 사람이 되고 거기에 따라서 또 관계도 잘 맺어가는 겁니다. 올 한해 그렇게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에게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마가복음 10장에 있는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이 땅에서 우리가 올 한 해 동안 정말 주님 사랑하고 또 정말 이웃 사랑하고 교회 사랑하는 그런 마음으로 한 해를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 올 한 해는 그리스도인답게, 성공이란 말은 우습겠지만 그러나 적어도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은 성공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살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러한 우리 성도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